할렐루야. 은혜로운 찬양으로 예배의 문을 열어준 IMC 워십 찬양팀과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글로리아 찬양대 아름다운 찬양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사남선교회 특별 찬양팀이 아주 멋있게 찬양해 주셨는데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의 군사가 되어서 앞서가신 우리 주님만을 따라가는 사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자전거를 처음 탔을 때가 기억이 나십니까? 지금은 어렵지 않게 탈 수 있지만 처음에 자전거를 타는 것이 큰 도전으로 다가왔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전거를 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죠? 바로 균형입니다. 전체적인 균형이 맞아야 땅에서 발을 떼고도 자유롭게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건강에도 이 균형이 중요합니다. 저도 요즘 살이 많이 찌면서 건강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고 있는데 몇몇 성도님들께서 저에게 목사님 혹시 어디 안 좋으세요? 얼굴이 많이 부으셨어요? 라고 말씀들을 하셔서 아, 이제는 정말 살을 뺄 때가 되긴 했나 보다 라고 느끼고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이 찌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은 식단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먹는 양과 운동량이 균형을 이루지 못할 때 살이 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짜고 너무 적게 넣으면 싱겁습니다. 균형을 이룰 때 딱 맞는 맛있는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균형이란 어느 한쪽으로 기울거나 치우치지 않고 고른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무엇이든지 한쪽에 극단적으로 치우치는 것보다 균형을 이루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균형은 중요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만 있거나 사랑만 있거나 어느 하나에만 치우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신앙은 바로 균형 잡힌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우리 선교에게 가장 필요한 신앙의 자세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로마서 14장을 보면 바울은 이러한 신앙의 갈등을 지적하면서 우리들에게 신앙의 균형을 요구합니다.
당시 로마 교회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이 두 그룹 사이에는 신앙적인 습관과 생활 방식에 차이가 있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이 오랜 시간 지켜왔던 율법의 전통들, 예를 들면 안식일이라든지 음식에 관한 규례에 익숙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전통들을 지키기 위해서 여전히 부단히 애를 썼습니다. 반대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자유로운 음식 문화에 익숙해 있었고 절기에 대해서는 크게 배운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서로 마찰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음식에 관한 문제로 큰 갈등이 불거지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다라고 믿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우상의 제물에 대한 민감함과 정결한 음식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채소만 먹는 것이 옳다고 여기는 사람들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먹지 않는 사람에게는 믿음이 약하다라고 멸시하였고, 음식을 먹는 사람에게는 규례를 지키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즉, 신앙의 균형이 깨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예로 들어보면 어떤 사람은 교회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음료수를 가지고 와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한 부류의 사람들과 반면에 졸음을 깨우고 집중하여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음료수를 가지고 들어와도 된다라고 말하는 부류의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둘 다 복음에는 크게 문제가 되는 일은 아닙니다. 둘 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에서 예배를 더 정성스럽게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놓고 누가 잘했는지 누가 못했는지를 따지는 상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로마 교회가 처했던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균형 잡힌 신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은 로마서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써 지켜야 할 신앙의 균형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며 신앙의 균형을 조화롭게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우리 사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균형 잡힌 신앙은 첫째로 배려하는 데 힘쓰는 신앙입니다. 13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주의하라. 아멘. 바울은 균형 잡힌 신앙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서로 비판하지 말라고 합니다. 비판하다로 번역된 크리노는 판단하다, 평가하다, 심판하다, 구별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비판하다라고 번역되긴 했지만 판단하다, 심판하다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서로 판단하고 그에 대해 이렇게 저렇게 심판하는 것을 멈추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판단과 심판은 오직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아멘. 재판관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을 판단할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13절 말씀을 다시 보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부딪힐 것으로 번역된 프로스콤마는 걸려 넘어짐, 비틀거림을 의미하는데 걸려 넘어짐으로 인한 손상과 부상까지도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즉 걸려 넘어져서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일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거칠 것은 스칸달론이라고 하는데 이것 역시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 함정, 죄로 이끄는 유혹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질과 상관없는 사소한 것들인데 그것들을 통해서 믿음이 넘어지지 않게 하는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강조하는데, 주의하다라는 말은 골라내다, 선택하다라는 의미로 해석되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다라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초신자들이 흡연을 하고 있다면 그것이 죄라고 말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자연스럽게 금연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자세가 바로 참된 신앙의 자세다라는 것이죠. 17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정결 의식에 대한 율법적인 결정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아니라 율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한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 배려 없이 하는 말과 행동, 존중하지 못하는 태도, 나와 방식이 다르다고 비본질적인 것에 집중해서 상처 주고 시험에 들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지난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나와 다른 생각도 존중하고 나와 다른 생활 방식도 존중하고 나와 다른 사고와 행동도 존중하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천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진정한 크리스천이라면 그 일이 본질에 벗어나지 않는 한 존중과 배려의 균형을 맞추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도 죄인들과 식사하셨고 율법적으로 정죄받고 손가락질 받았던 이들을 모두 품어 주셨습니다. 죄를 죄라고 하셨지만 사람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셨고 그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다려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따라야 할 참된 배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사남여선교회 여러분, 그리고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배려의 모습을 닮아서 우리 역시 배려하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흘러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믿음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배려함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시는 사남여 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균형 잡힌 신앙은 둘째로 화평을 이루는 데 힘쓰는 신앙이라고 말씀합니다. 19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아멘. 사도 바울이 균형 잡힌 신앙이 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화평의 일을 힘쓰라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에서 화평의 일로 번역된 헬라어가 바로 에이레네입니다. 에이레네는 평화, 복지, 번영을 뜻하는 말로 우리 교회 찬양대 이름도 여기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 에이레네는 단순히 갈등이 없는 평화로운 상태를 넘어서 관계의 회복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행동까지 다 포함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사도 바울은 평화의 일, 적극적으로 나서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행동을 힘쓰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힘쓰다로 번역된 디오코는 뒤쫓다, 추구하다, 끈질기게 따라가다라는 의미인데, 이 단어가 어떨 때 쓰였냐면 적군에 의해서 추격당할 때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적군이 추격할 때 어떻게 쫓아옵니까? 여러분 어린 시절 술래잡기 다 해보셨죠? 저도 많이 했는데 우리가 술래잡기를 하며 놀 때, 술래가 되었을 때 어떻게 쫓아갑니까? 타깃이 생기면 잡을 때까지 끝까지 쫓아갑니다.
본문에 힘쓰다는 말이 바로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가 아니라 끝까지 끈질기게 추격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끈질기게 화평을 이루도록 노력하라고 권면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신앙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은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평화로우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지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세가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왜 힘써서 끈질기게 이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하였을까요? 왜냐하면 평화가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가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즉 율법에 의해 정해진 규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주어지는 의와 평강과 희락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평강으로 번역된 말이 바로 에이레네입니다. 우리가 평화를 이루어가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역시 우리에게 이 평화, 화평을 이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보면 분명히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면서 그렇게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가르치신 예수님 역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이 화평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우리가 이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사람들과도 화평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내 의견이 옳은 것 같다고 할지라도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잠시 참고 침묵할 줄 아는 모습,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작은 말 한마디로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하려는 의식, 내게 익숙하고 편한 방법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이 하는 방식이 크게 어긋나지 않는다면 인정해주고 따라주려는 넓은 마음, 그리고 이번 주 결단처럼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하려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평화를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화평은 그저 주어지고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화평은 우리가 화평을 이루기 위해 힘써 노력할 때 나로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사남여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거하는 곳마다, 삶의 자리마다 평화의 씨앗이 심어지고 평화의 열매가 맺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끈질긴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이 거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균형 잡힌 신앙은 셋째로 덕을 세우는 데 힘쓰는 신앙이라고 말씀합니다. 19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아멘. 말씀을 보면 화평의 일과 더불어서 우리가 끈질기게 지켜야 할 자세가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끈질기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덕을 세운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국어사전에서는 이 덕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공정하고 남을 넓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나 행동이라고 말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넓게 이해하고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원어로 보면 이를 더 보충해 주는데 덕을 세우다라 번역된 오이코도메는 이 뜻이 집을 뜻하는 오이코스와 짓다를 뜻하는 데모에서 유래된 말로 지음, 쌓아올림과 같은 건축 행위와 그 과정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즉 덕을 세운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신앙과 믿음이 제대로 자라갈 수 있도록 집을 짓는 것과 같이 적극적으로 도와주려는 우리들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리는 것이 얼마나 노력이 들어가고 정성이 필요한 일입니까? 대충 쌓으면 무너지기 때문에 꼼꼼하고 신중하게 쌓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언행과 행동이 신중하고 꼼꼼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일에도 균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집을 지을 때 한쪽에서는 신중하고 꼼꼼하게 쌓아 올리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대충 쌓고 가끔씩 벽돌을 하나씩 빼먹는다면 그 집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처음에는 잘 버틸지 모르나 바람이 불거나 흔들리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혼자서는 절대 제대로 된 균형을 이룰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덕은 혼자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함께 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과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교회는 나 혼자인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모인 그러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서로를 존중하시고 이해하며 받아들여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써 칭찬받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사남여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젠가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보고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본다. 누가 작성한 글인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이 글을 읽고 굉장히 뜨끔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가리켜서 세상의 빛이라고 하시면서 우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세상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하셨는데, 과연 우리의 모습은, 나의 모습은 어떠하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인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본 그 모습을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선교회가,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이 일을 담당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의 균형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믿음이 되는 것, 우리의 균형 잡힌 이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보여주는 것, 우리가 그 일에 앞장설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사남선교회가 올해 붙잡고 있는 표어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남여선교회가 이 말씀을 붙잡고 균형 잡힌 신앙으로 희년을 보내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아름답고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신앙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붙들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셨고 우리가 대하는 그 사람 역시도 우리와 동일하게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나 이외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심지어 나를 불편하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도 동일하게 죽어주셨습니다. 우리는 동일한 사랑을 입은 존재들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역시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사랑으로 균형을 이루고 서로를 품어서 세상을 품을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그러한 믿음을 달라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소서 주님, 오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오소서 주님, 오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실 텐데요. 주님, 저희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닮아 신앙의 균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셔서 배려하는 믿음, 화평을 힘써 이루는 믿음, 덕을 세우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사남녀 선교회와 임마누엘 공동체가 거하는 곳마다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평화가 역사하는 그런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님 세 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 앞에서 균형 잡힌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배려하는 데 힘쓰게 하여 주셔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두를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자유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주님의 나라와 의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화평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주님 평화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덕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주님 집을 세움과 같이 정성스럽고 세밀하게 덕을 세우며 서로를 높여주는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선교회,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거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될 수 있는 귀한 평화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좋은 날 사남여선교회가 주님의 전에 모여 헌신을 다짐하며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다짐하는 것처럼 저희들 신앙의 균형을 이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균형을 이루며 본을 보여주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판단하고 정죄하는 믿음이 아니라 배려하고 이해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평화를 이루는 데 최선을 다하여 우리가 거하는 곳마다 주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서로의 덕을 세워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우리 사남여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는 담임 목사님을 통해 상대의 의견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겠습니다. 결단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의견도 존중받고 상대의 의견도 존중하며 균형을 이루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균형 속에 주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한 주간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